발전예제 십구 번 볼게요. 이제 다른 풀이도 한번 해볼게요. 다른 풀이는 원과 접선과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원의 중심과 접선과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해서 문제 풀어볼게요. 자, 이때는 기울기를 m으로 놓기로 했었죠. 그리고 점이 마이너스 이 콤마 사고 그리고 원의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다 라고 놓기로 했어요. 자, 기울기가 m이고 마이너스 이 콤마 사를 지, 지나니까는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고요. 얘를 직선의 방정식을 전개를 해보면 이렇게 되겠어요. 그리고 원의 중심은 영 콤마 영이죠. 영 콤마 영과 직선의 방정식과 거리가 이가 되겠어요. 자, 그래서 얘를 여기 거리를, 거리의 식을 써보자면요. 거리의 식은 이렇게 되겠고 그 거리가 이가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m 값을 찾아야 되겠는데요. 우선은 이를 밖으로 뺄게요. 이렇게 빼면은 이가 약분이 돼요. 이렇게 약분이 돼요. 자, 그리고 절대값을 풀기 위해서 제곱을 해줄게요. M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나와요. 자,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했네요. 자, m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니까는 어, 이 식이 나와서 얘를 전개하면은, 전개해서 식 정리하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겠고요. 근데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하나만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림으로 얘를, 얘네를 지금 그려볼게요. 나머지 하나를 구하기 위해서. 자, 원점을 지나고 반지름이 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리고 하나는 접선의 방정식이 이런 식으로 그려졌어요. 나머지 하나의 접선은 지금 이렇게 그려질 텐데요. 마이너스 이 콤마 사에서 지금 접선을 그린 것이니까 여기가 반지름이 이니까 그림을 통해서 나머지 접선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 얘와 얘가 정답이 됩니다.